코끝이 찌릿찌릿해. 노래. 아니 갑자기 코가 찌릿찌릿해. 약간 루, 루돌프 사슴코가 된 기분이야. 마치 코에서 뿔이 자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코가 찌릿찌릿해서 코에서 뿔 자랄 것 같아. 코 돌리는 중. 소금도 코에서 뿔이 나는데? 대체 왜 말에 뿔 달린 놈이 없음? 뭐라는 거임. 걔는 이마에서 뿔 자라잖아요. 저는 코끝이 찌릿찌릿한 거고 유니콘은 이마에서 찌릿찌릿해야 되지 않을까? 뿔소야? <laughs> 아직 뿔은 안 자랐어요. 어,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불러볼까? 그대 내 손을 꼭 잡아줘. 같이 걷는 이 길이 덕분에 따뜻해요. 좋은 일만 많이 있을 거예요. 날 보며 웃는 그대 그 예쁜 모습처럼. 어때요 저의 뮤지컬? 아, 나 아침에 달달한 방송을 했는데 갑자기 개그 방송됨. 제가 자장가 불러드릴게요. 나잇송이시니까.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가. 아기가 노래도 잘 부른다고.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마음으로 불렀는데. 이거다 이걸래. 어때요? 모닝 노래방이에요. 사이비 교주 같다고요? 아니 사이비 교주라니요. 무슨 소리예요? 아, 수고미를 받들거라. 아, 수고미를 받들거라. 비왈 가라사대 깝치지 말지어다. 넌 나의 위로별지어다. 역사로 살지어다. 중인의 삶이 될지어다. 여기를 밝히지어다. 여기다 삼키지어다. 구와 신의 기준이 나이지어다. 그게 나이지어다. 비왈 가라사대. 전 대문자 아이예요 여러분들. 저는 소심해요 여러분들. 저 낯도 엄청 가리고요.
저 엄청 엄청 소심해요, 여러분들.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난 변했지. 이유도 없었어. 진심이 없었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재미없어. 사탄 발 위로 따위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저도 구십팔 퍼센트 아이씨에프피예요. 너 씨에프피야 너? 앞으로 더 비뚤어지네. 내가 미련해지게 하늘에다 집에 저 저를 계속 하더라고. <laughs> 마냥 행복해서 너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 왜 그런 의문을 가지시는 거죠? 우리 모두 정상이에요. 찌끄 찌끄 찌끄대 삐끄 삐끄 삐끄대 내 사랑이 비굴해. 아하하하하하 브레이커 하와아아. 아침부터 즐겁다고요? 어때요? 연휴 지나고 월요일 출근길이 힘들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는 별소금 방송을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출근길을 생각해드립니다. 안녕 별사탕, 별사탕 모두 안녕. 안녕 별사탕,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안녕 별사탕, 난 너를 찾아갈래. 안녕 사탕이들아.